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의도 중에서도 특급 상권으로 소문이 자자한 케이비에스 바로 앞 여의도 더샵상가를 방문해 보았습니다. 여의도 더샵상가 매매는 일 층에 위치해 있으며 전용 평수 약 십사 점 오 평입니다. 현재 월세는 일억에 사백만 원이 들어있으며 이십 년 기준 탁감가 십일억 오천만 원, 이십 년 기준 대출 칠억 육천이백오십만 원, 매매가 십삼억입니다. 수익률은 삼 점 구육 퍼센트입니다. 여의도 더샵상가는 상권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더샵 오피스텔 상권. 여의도 더샵 아일랜드파크 오피스텔은 세대수가 총 오백이십팔 세대로 오피스텔 치곤 큰 세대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여의도 공원 상권. 여의도는 오피스 상권입니다. 오피스 상권의 단점은 주말에 힘이 빠지는 점이지만 여의도 더샵 상가는 여의도 공원과 국회의 사당역을 끼고 있어 주말 상권의 단점을 보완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케이비에스 본관 상권. 케이비에스는 방송국 관계자, 연예인들로 삼백육십오 일 상주를 하고 있는 활성화된 상권이고 주말에 여의도 공원 방문 등으로 인해 여의도의 약점이라고 볼 수 있는 주말 상권까지 안정적으로 운영 중인 상권입니다. 여러 대기업 프랜차이즈 회사에서도 케이비에스 임대 자리를 두고 입점권 경쟁을 할 정도로 안정적인 상권입니다. 현재 더샵 중 가장 인기 있는 상권이고 선호도가 높은 상권이며 본 물건도 케이비에스 본관 상권입니다. 구체적으로 투자 메리트가 높은 것을 데이터로 설명드리기 위해 소상공인 상권 분석 시스템을 활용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여의도 더샵상가 반경 오백 미터를 설정하여 상권 분석을 해봤습니다. 분양 시부터 코로나 발생 전인 이천이십사월까지 항상 일 등급 상권을 유지 중이었으나 코로나로 인해 잠시 이 등급 상권으로 변동되고 코로나 백신으로 인하면 이천이십일 년 말부터 다시 일 등급 상권으로 변환될 예정이라 현재 투자 가치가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점수를 채점하는 영역은 총 다섯 가지입니다. 안정성, 영업력, 구매력, 집객력, 성장성. 사진으로 보실까요?
주중, 주말 유동인구 데이터입니다. 여의도 더샵상가 반경 오백 미터로 설정하여 현재 코로나로 인해 주말의 유동인구는 오십 퍼센트 낮게 나오나 이천이십일 년 연말에는 백신이 풀린다면 주말 유동인구도 좋아질 것으로 보여 투자 가치가 매우 높은 편입니다. 여의도 직장인의 남녀 비율은 남자가 오십팔 퍼센트이며 삼십 대에서 사십 대 사이가 가장 많은 걸로 나와 있습니다. 시간대별 유동인구입니다. 육에서 십일 시가 피크타임으로 나와 있습니다. 코로나 전에는 여의도 공원에 이용객이 많아 주말 상권이 좋았으나 위 그래프를 보시면 주말 상권이 코로나로 인해 오십 퍼센트 정도로 떨어졌습니다. 코로나가 진정될 경우 여의도 공원에 주말 수요가 많이 늘어날 것으로 보이며 여의도 아파트 재건축이 진행 중에 있으며 증권가 금융가의 건물들이 재건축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인구 유입이 점점 늘어나고 있으며 상권이 점점 더 유망하게 보입니다. 여의도 공원 인접, 국회의사당역 도보 삼 분, 주말 주차 무료라는 최고의 입지라서 이용하기도 매우 편리합니다. 상기 물건은 분양시부터 현재까지 임차인이 십이 년 동안 안정적으로 운영 중인 상가이며 더샵 아일랜드 파크 중 케이비에스 방송국 방향이라 가장 좋은 상권이고 최고의 입지입니다. 여의도 더샵 상가 케이비에스 본관 방향 일 층 분양 스물두 평, 전용 십사 점 오 평, 현재 월세 일억에 사백만 원, 매매가 십삼억 원, 수익률 삼 점 구육 퍼센트, 대출 칠억 육천이백오십 원 가능. 이상 여의도의 상권 좋은 상가 소개해드렸습니다.